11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역대하 20장 1절로 19절 말씀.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샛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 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사밧 왕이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아멘. 네, 성경 본문이 오늘 많이 기네요. 네, 성경 읽기만 3분 30초가 걸렸습니다. 자, 옆에 해설을 읽어드릴게요. 제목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요약된 내용은 여호사밧이 개혁을 진행하고 있을 때 모압, 암몬, 에돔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이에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개입을 촉구하며 기도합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잘 요약을 했네요. 자, 교훈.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6절로 12절. 세계 만민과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고 지켜주십니다. 그러니 이 땅의 어떤 족속과 나라도 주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면 그들의 권세와 무력으로 이스라엘에 맞설 수 없습니다. 그들을 대적하는 것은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공동체를 대적하는 막강한 세상 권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악한 요구에도 굴복하지 말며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능력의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9절 그리고 13절로 17절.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국가적 재난 앞에서 왕과 백성이 주의 이름이 있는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듣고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역대하 6장 28절로 31절, 역대하 7장 12절로 16절. 그리고 지금 약속대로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임을 선언하시고 언약의 주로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너희와 함께하리라고 격려하십니다. 이제 연합군이 상대할 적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국가적 재앙과 공동체의 위기가 겹쳐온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남일처럼 비난하는 구경꾼이 아닌 기도로 중보하고 말씀으로 격려하는 제사장적 책임을 다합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로 4절. 여호사밧은 감당할 수 없는 환난 앞에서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한때 아합의 힘을 신뢰하면서 자신있게 출정한 적도 있지만 지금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에 두려움 가운데 부르짖습니다. 내게 밀려든 두려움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도록 그 두려움을 기도로 이어지게 합시다. 그러면 주의 도움을 구하는 겸손한 기도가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7절로 9절. 여호사밧은 약속하신 언약을 들어 기도합니다. 주께서 손수 세우신 집이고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신 백성이니 주의 백성이 그 약속을 기억하고 구한다면 언제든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주님의 몸으로 세운 교회와 자녀 삼아주신 성도의 기도에도 하느님이 어찌 침묵하시겠습니까?
공동체의 기도. 감당 못할 일 앞에서 주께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속히 듣고 구원해 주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제목에서 알듯이 여호사밧이 이제 모압과 또 암몬 자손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연합군을 구성해서 뭐 마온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여하튼 여호사밧을 치려고 이제 쳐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여호사밧은 이제 힘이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압 연합군의 유다 침략은 이 부분이 그 역대기에만 나오는데요. 여튼 이 싸움을 통하여서 이 암몬, 모압, 에돔 연합군이 이렇게 연합을 해서 쳐들어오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할 때 온갖 조약들이 <laughs> 나를 향해서 오는 것 같아요. 가나안 지역 연맹군과 유다의 전쟁. 사실은 옛날에 다 멸절되었어야만 했던 그 가나안 그 족속들인데 지금 쳐들어옵니다. 네. 유다는 이 전쟁에서 하나님만 신뢰하여 구원을 얻게 되는데요. 이것은 지난 18장에서 인간적인 여러 가지 작전, 책략이 다 헛되고 하나님의 계획만이 확실하다 하는 것을 보여준 아주 좋은 그런 겁니다. 길르앗 라못 전쟁 어제 그제 기억나시죠? 17장에서 여호사밧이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도 그 18장의 전쟁에서 믿음의 실패를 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 아합왕의 꾀임에 넘어가서 마지못해서 연합군을 결성하고 이렇게 싸움터에 나갔다가 아합은 죽고 본인은 도망쳐 온 거죠. 하지만 그 도망 이후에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19장에서 다시금 개혁을 했죠. 종교개혁을 해서 정신 차리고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말씀을 듣게 했죠. 그리고 나서 20장의 전쟁이 어떻게 됐어요? 오늘 말씀. 네. 뭐 전쟁의 마지막은 오늘 본문에서 나오지 않지만 그러나 이미 승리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레위 지파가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고 있잖아요. 오늘 마지막 절 19절에서. 찬송은 이미 승리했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미 게임 끝난 거예요. 자, 믿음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쟁에서 돌아와서 여호사밧이 그 예후 선지자의 말씀을 잘 듣고 회개해서 온 나라 백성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됐고요. 산당들을 다 쳐부수고 우상들을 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외적이 쳐들어오니까 그때 다시 이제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네, 이건 너희들 전쟁이 아니야. 걱정하지 마. 이건 내 전쟁이야. <laughs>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엄청난 일이죠. 하나님이 싸우시는데 아니 뭐 누가 감히 당할 자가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일단 나가서 맞서서 정렬만 해라. 그러면 내가 다 싸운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두려움에는요, 인간의 연약함과 겸손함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웠어요. 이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 나쁜 거 아닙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복을 얻습니다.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는 것은 지극히 합당한 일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자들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게 문제죠. 하나님에 대해서는 두려워해야죠. 자, 그런데 여호사밧이 두려워했다는 거? 네, 물론 외적이 쳐들어오니까 두렵죠. 그런데 그 두려움의 마음에는 이 일을 잘못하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다. 그런 두려움도 있지 않았을까요? 두려움에는 이렇게 겸손함과 연약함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에만 떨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떨고만 있지는 않았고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로 찾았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절체절명의 국가적 위기 앞에서 왕으로서 여호사밧의 선택은 기도였습니다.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모든 성읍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도록 만듭니다. 유다 백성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의지하는 왕의 태도를 따르겠죠. 이것이 백성들과 왕이 한마음 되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죠. 그것은 지도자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요, 위기 속에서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고 그분의 음성이 정말 세미하게 들린다 할 때 그 순간에만큼 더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 그게 진짜 신앙 아닌가요? 어렵고 힘들다고 하나님 원망하고 이렇게 기도도 잘 안 하시고 찬송도 그치고, 저도 참 요즘 찬송이 끊어져서 많이 반성을 해야 되는데요. 어려울 때일수록 한결같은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진짜 신앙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정말 한결같은 것이 되어야 되고 특별히 지도자로서 그것이 더 필요합니다. 지도자의 솔선수범한 신앙만큼 효과적인 신앙 지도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정의 가장의 신앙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은요, 막연하게 하나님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분명한 신학을 가지고 아주 논리적으로 정연하게 하나님이 왜 도와주셔야 하는가를 <laughs> 역설했습니다. <laughs> 이 모든 기도를 공적으로 했어요. 네, 예루살렘과 유다의 회중 앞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 그 신앙의 논리를 백성들과 공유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주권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인정한 것이죠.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게 선포한 거죠. 겸비하여 성전을 향해서 구하면 들으시겠다는 약속을 기억하니 들어주소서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출애굽 후에 모압과 암몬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시겠다고 구하셨던 하나님이니까 지금도 얼마든지 주님은 우리를 구해줄 수 있다. 그렇게까지 모든 역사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또 끄집어냈습니다. 이러니 뭐 하나님이 꼼짝없이 <laughs> 도와줘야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다우심을 보여줄 때다. 이렇게 여호사밧은 강력하게 기도를 했어요. 이것이 믿음이죠. 네, 하나님 다우심을 보여달라. 근데 이 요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인 거예요, 여호사밧은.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고난 중에 거하시는 주님, 우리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 다우심을 보여주세요. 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보여드리고 있나요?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일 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바른 이해를 요청합니다. 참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면 참 성도가 돼야죠. 여호사밧은 자신들이 이 큰 무리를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한다고 고백합니다. 겸손한 거죠. 겸비한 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야하시엘을 통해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다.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위에 야하시엘이 누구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분이 누구인가요? 요즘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야하시엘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깨달음을 도와주시는 성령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솔직히 야하시엘이 필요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여호사밧이 승리의 약속을 믿고 적들이 압박해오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레위 자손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일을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찬송하세요. 참다운 찬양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만 나옵니다. 진정한 찬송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상 없다는 것을 인정한 사람에게서만 나옵니다. 코로나 시대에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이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여전히 마땅한 찬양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유가 되시고 목적이 되시고 우리의 강력한, 아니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고 고백하며 찬송하십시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살 길입니다.